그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유에이비라든가 드론이라든가 기본적으로 재밍이라든가 그 spoofing 기술에 의해 가지고서 이제 저기 간섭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정해진 좌표를 해가지고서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이 지도 좌표가 정확히 이제 유지가 돼야 되는데 많은 재밍 신호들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해진 루트에서 이제 벗어나는 그런 어떤 드론이라든가 유에이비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항, 그러니까 안티재밍, 항재밍으로 해가지고 이 모듈이 있음으로 해가지고서 이 소자가 뭐 사 소자, 팔 소자 있는데 이런 그 네 군데에 아니면 열, 여덟 군데에 있던 재밍 이런 데서 발생하는 거를 필터링을 거쳐가지고서 그거를 이제 버릴 수 있는 그런 모듈입니다. 아, 이 제품은 사실 국산은 아니고요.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금 현장에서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터키의 바이락트 티비 투엘이에요. 이건 뭐 조금 대입이긴 한데, 근데 이제 저희 쪽에서 이제 국내에 이렇게 소형으로는 처음으로 이제 소개를 시켜가지고서요. 같이 이제 좀 우리 쪽에서 이제 디벨롭 할 수 있도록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